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일 오늘의냥운 시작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우선 쥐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일상의 작은 변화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 있는 하루입니다. 사팔년생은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육공년생은 소소한 일상 속에서 의미 있는 즐거움을 발견할 수 있어요. 칠이년생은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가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습니다. 팔사년생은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한 번 더 도전해보세요. 구육년생은 감정을 조절하며 차분하게 행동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공팔년생은 친구와의 협력이 더욱 즐거운 하루를 만들어줄 거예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 행운의 아이템은 열쇠고리, 행운의 번호는 이, 이십일, 이십팔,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십삼 시에서 십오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십칠 시에서 십팔 시예요. 쥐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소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오늘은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관계의 열쇠가 됩니다. 사구년생은 주변에서 도움을 줄 사람이 나타날 수 있으니 열린 태도를 가지세요. 육일년생은 무리한 추진보다는 계획을 다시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삼년생은 주변 환경에 민감해지기 쉬운 날이니 감정 관리를 잘하세요. 팔오년생은 예기치 못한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칠년생은 오늘은 나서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지켜보세요. 공구년생은 친구에게 양보하면 더 큰 기쁨이 돌아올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 행운의 아이템은 필통, 행운의 번호는 삼, 이십, 이십삼, 행운의 방향은 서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이 시에서 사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오 시에서 육 시예요. 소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호랑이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기대하지 않았던 도움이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오공년생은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육이년생은 집안일이나 개인적인 일에 집중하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습니다. 칠사년생은 마음이 복잡하더라도 침착하게 정리해보면 실마리가 보여요. 팔육년생은 오늘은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게 좋습니다.
구십팔 년생은 구체적인 목표 설정이 하루의 질을 높여줄 거예요. 십구 년생은 친구와 함께라면 어떤 일이든 즐겁게 해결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아이템은 펜, 행운의 번호는 육, 육, 칠, 십칠, 행운의 방향은 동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구 시에서 십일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칠 시에서 팔 시예요. 호랑이띠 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토끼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협력과 양보가 예상보다 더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일 년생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는 좋은 흐름입니다. 육삼 년생은 집안 정리나 미뤘던 일들을 해결하기에 적절한 타이밍이에요. 칠오 년생은 사소한 충돌은 크게 키우지 말고 빨리 풀어내는 게 좋습니다. 팔칠 년생은 혼자보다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어요. 구구 년생은 작은 결정이 예상보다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일일 년생은 친구에게 먼저 인사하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남색, 행운의 아이템은 책, 행운의 번호는 이, 십구, 이십구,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이 시에서 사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팔 시에서 구 시예요. 토끼띠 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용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자신의 흐름을 지키며 천천히 나아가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이 년생은 꾸준히 지켜오던 습관이 오늘 빛을 발할 수 있어요. 육사 년생은 오늘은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면 좋은 관계가 이어집니다. 칠육 년생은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준비된 자세가 필요해요. 팔팔 년생은 자칫 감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으니 말조심이 필요합니다. 공공 년생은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타이밍입니다. 일이 년생은 친구와의 협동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검정색, 행운의 아이템은 알람시계, 행운의 번호는 이, 사, 십오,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삼 시에서 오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십이 시에서 십삼 시예요. 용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뱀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친구와의 교감이 오늘을 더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삼 년생은 오늘은 여유로운 태도가 상황을 더 좋게 만들어줍니다. 육오 년생은 갈등을 피하기보다는 대화를 통해 풀어나가는 게 좋습니다. 칠칠 년생은 독립적인 행동보다 주변과의 협력이 유리한 하루예요. 팔구 년생은 너무 많은 것을 한 번에 하려 하지 말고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공일 년생은 감정 기복이 클 수 있으니 한 템포 쉬어가는 것이 필요해요. 일삼 년생은 친구에게 친절한 말을 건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 행운의 아이템은 핸드폰 케이스, 행운의 번호는 오, 팔, 십칠, 칠, 행운의 방향은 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영 시에서 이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십삼 시에서 십사 시예요. 뱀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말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집중력과 판단력이 모두 필요한 균형 잡힌 하루입니다. 오사년생은 그동안 망설였던 일에 한 걸음 내딛기 좋은 날입니다. 육육년생은 오늘은 집중력이 높아져 업무 효율이 좋아질 수 있어요. 칠팔년생은 주변 사람과의 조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구공년생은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가 삶의 활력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공이년생은 친구와 함께하는 활동에서 좋은 추억이 생길 수 있어요. 일사년생은 자신감 있는 태도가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 행운의 아이템은 텀블러, 행운의 번호는 일, 팔, 이십오, 행운의 방향은 서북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십팔 시에서 이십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이 시에서 삼 시예요. 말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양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주변을 돌아보며 정리하고 새 출발을 준비하기 좋습니다. 오오년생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되찾는 데 집중해보세요. 육칠년생은 무리하게 추진하지 말고 상황을 잘 살피며 움직이세요. 칠구년생은 겉모습보다는 본질에 집중해야 실수가 줄어듭니다. 구일년생은 실수에서 교훈을 얻고 다시 시도하면 됩니다. 공삼년생은 친구와의 소통이 기분을 더 좋게 만들어줍니다. 일오년생은 정직한 태도가 모두에게 신뢰를 줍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 행운의 아이템은 메모지, 행운의 번호는 이육 이십팔, 행운의 방향은 동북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칠 시에서 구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이십삼 시에서 영 시예요. 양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원숭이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작은 말 한마디가 관계를 회복하는 열쇠가 될 수 있어요. 오육년생은 오랜 고민이 의외로 쉽게 해결될 수 있어요. 육팔년생은 주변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들으면 도움이 됩니다. 팔공년생은 오늘은 실행력보다 판단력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구이년생은 협력보다 독립적인 활동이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어요. 공사년생은 친구와 경쟁보다 협력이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십육 년생은 예의 바른 말투가 칭찬을 부르는 하루예요. 행운의 색은 회색, 행운의 아이템은 손목시계, 행운의 번호는 오, 십팔, 이십육, 행운의 방향은 서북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십칠 시에서 십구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영 시에서 일 시예요. 원숭이띠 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닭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태도가 예상보다 많은 행운을 끌어올 수 있어요. 오십칠 년생은 여유로운 마음가짐이 크고 작은 문제를 풀어줍니다. 육십구 년생은 시간 관리를 잘하면 하루가 한결 수월해질 수 있어요. 팔십일 년생은 욕심을 줄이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구십삼 년생은 자신의 강점을 잘 활용하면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공오 년생은 친구와의 갈등은 대화로 풀어내세요. 십칠 년생은 친절한 행동이 좋은 친구를 불러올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빨간색, 행운의 아이템은 노트북, 행운의 번호는 구, 십팔, 이십육, 행운의 방향은 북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영 시에서 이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십이 시에서 십삼 시예요. 닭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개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경청과 배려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오십팔 년생은 미뤄두었던 일을 정리하기에 딱 좋은 하루입니다. 칠십 년생은 오늘은 계획한 대로 흐름이 잘 따라줍니다. 팔십이 년생은 낯선 환경에서 배울 점이 많을 수 있어요. 구십사 년생은 책임감 있는 태도가 사람들의 신뢰를 얻습니다. 공육 년생은 친구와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신뢰를 유지할 수 있어요. 십팔 년생은 예쁜 말 한마디가 기분 좋은 일을 가져올 거예요. 행운의 색은 초록색, 행운의 아이템은 지갑, 행운의 번호는 사, 십구, 이십구, 행운의 방향은 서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십일 시에서 십삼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이십이 시에서 이십삼 시예요. 개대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마지막은 돼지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웃음과 친절이 오늘을 빛나게 해주는 가장 큰 무기입니다. 오십구 년생은 오늘은 그동안의 경험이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칠십일 년생은 혼자 결정하기 어려운 일은 주변의 조언을 구하세요. 팔십삼 년생은 꼼꼼한 확인이 실수를 줄여주는 열쇠입니다. 구십오 년생은 자신만의 방식이 통할 수 있는 하루입니다. 공칠 년생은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해보세요.
십구 년생은 웃는 얼굴이 복을 불러오는 하루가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아이템은 이어폰, 행운의 번호는 구, 십삼, 이십육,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십구 시에서 이십일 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오 시에서 육 시예요. 돼지띠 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의 띠별 운세 모두 말씀드렸어요. 모두 내일 봐요.